자, 교재는 백팔십사 페이지 임의수사와 강제수사입니다. 자, 일 번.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일 번. 자, 임의수사가 원칙이고요. 강제수사는 법률에 규정된 경우에 한해서 예외적 허용됩니다. 이 번. 임의수사라도 법률이 정한 요건과 절차를 규정하고 있다면 그에 따라야 되겠죠. 만약 그에 위반했다면 위법 수집 증거가 되기 때문에 증거능력이 부정됩니다. 자, 동의를 얻었을 때는 겉함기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렇더라도 이것은 직접 증거가 아니라 간접 증거, 즉 정황 증거로만 쓰일 수 있을 뿐이다 하는 거죠. 사 번. 의사에 반해서 계속 유치하였다면 신체 자유를 속박하였기 때문에 구금이다. 맞습니다. 자, 문제 이 번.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사 번입니다. 자, 일 번. 어, 앞에서 풀었죠. 임의수사라도 요건과 절차를 규정하고 있다면 그에 따라야 되는데 위반했다면 위법 수집 증거가 되기 때문에 증거능력이 부정됩니다. 임의수사가 원칙이고요. 강제수사는 특별한 경우에 한해서 법률이 규정되었을 때 한해서 예외적 허용된다고 말씀드렸고, 자, 동의를 얻었을 때는 겉함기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직접 증거는 안 되고 정황 증거로만 쓰일 수 있다. 맞습니다. 자, 상대방 동의를 얻은 경우에 에, 특별한 장소에 유치하는 이 승낙 유치는 허용되지 않는다는 거죠. 임의수사로서 허용될 수 없다. 동의에 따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허용될 수가 없다. 자, 삼 번입니다. 자, 다음 중 적절한 것은 했는데, 자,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일 번입니다. 피의자가 영상 녹화물에 대해서 이의를, 진, 이의를 진술했을 때는 그 진술을 따로 영상 녹화하여 첨부해야 한다. 아, 그건 아니죠. 그 취지를 기재한 서면을 첨부하면 되는 거지 따로 영상 녹화를 찍을 필요는 없는 겁니다. 자, 이 번. 참고하는 과정에서, 조사하는 과정에서 작성한 이 영상 녹화물은 원칙적으로 독립적인 증거로 쓸 수가 있다. 안 된다 했습니다. 자, 삼 번. 수사기관은 피의자 신문 절차에서 피의자 진술을 영상 녹화할 때는, 자, 피의자입니다. 아, 그 사실을 알리고 동의를 받아야 한다. 피의자에게 에, 그 피신 조사할 때, 영상 녹화할 때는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죠. 그냥 알려주면 되는 겁니다. 알려주면 되는 것이지 굳이 동의까지는 요하지 않는다.
자, 사 번 임의동행이라도 의사에 반해서 계속 유치하면 구금이 된다고 했습니다. 자, 문제 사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정답은 삼 번입니다. 정당한 귀가 요청을 거절했고요. 자, 그리고 어, 즉결심판 법정이 열릴 때까지 강제 유치하려 함으로써 어, 일, 이십 분 동안 있게 한 것은 불법 감금이죠. 자, 변사자 검증 때 긴급을 요할 때는 영장 없이 검증할 수 있다 했고, 어, 삼 번 했는데 이 진술할 경우는 따로 영상 녹화를 뜨는 것이 아니라 그 취지를 기재한 서면을 첨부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특별한 이유 없이 호흡 측정기에 의한 측정에 불응하는 운전자에게 혈액 채취에 의한 측정 방법이 있는데 너 이거 한번 받아볼래? 라고 물어봐야 됩니까? 그쵸? 물어볼 필요는 없는 거죠. 선택 의무를 할 의무가 있다고는 할 수 없다. 자, 문제 오 번입니다. 적절한 것은 했는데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일 번. 출석 요구는 반드시 서면이다. 반드시는 아니고요. 어, 해설 가볼까요? 자, 출석 요구서 서면이죠. 그 외에도 전화, 문자, 그 밖에 상당한 방법으로 요구할 수 있다. 참 잘 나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출제가 많이 되고 있어요. 자, 이 번 갑니다. 자, 영상 녹화물은 독립적인 증거로 쓸 수 없다 했어요. 자, 삼 번. 불심검문 당시 구체적 상황은 물론 그리고 객관적 합리적 기준에 따라 판단하는 건 맞는데 에, 그 대상자에게 형소법상의 체포나 구속에 이를 정도, 그 정도까지는 요하지 않습니다. X. 자, 수사에 대해 관하여는 공무소 기타 공사단체에 조회해서 필요한 사항에 보고 요구를 할 수 있다. 맞습니다. 자, 육 번인데요. 옳지 않은 것을 했는데 지금 저 요 일 번 지문 같은 경우는 다른 문제를 교체했기 때문에 복수 정답이 나온 겁니다. 아, 일단은 일 번하고 답은 사 번이 답입니다. 일 번 갑니다. 자, 조사 과정에서 작성된 피의자 진술을 기재한 서류가 자술서 형식으로 취하였다면 진술 거부권을 고지하지 않더라도 증거능력이 인정된다. 틀렸습니다. 고지하지 않으면 임의성이 있더라도 증거능력이 부정됩니다. 이 자술서라고 하는 것이 피신조서와 달리 볼 필요는 없다는 거죠. 우리 해설도 그렇게 돼 있을걸요? 여기 보시게 되면 진술서, 조서, 진술서, 자술서, 피신조서와 달리 볼 이유는 없기 때문에 고지하지 않으면 증거능력이 부정된다고 했습니다.
자, 이 번 풀었죠? 의사에 반해서 계속 유치하였다면 구금이다 말씀드렸고, 피의자 지위는 어, 수사를 개시한 때 인정되는 것이다. 맞습니다. 그래서 진술거부권이 고지되지 아니하였더라, 아니하였다면, 아니하였더라도, 아니, 이러한 지위에 있지 아니, 아니한 자는 고지하지 않더라도 부정될 것은 아니다. 맞습니다. 자, 용의자 한 사람을 단독으로 대질시키거나 한 장만을 제시해서 범인 여부를 확인하는 것은 신빙성이 낮다고 봐야 되겠죠? 자, 틀렸습니다. 자, 칠 번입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일 번. 자, 피의자의 진술을 영상 녹화할 경우에 그 사실을 알려주면 되지 반드시 동의를 받을 필요는 없다 했습니다. 자, 이 번. 열람하게 하거나 읽어 들려줘야 하고 신청이 있는 경우에 정당, 정당한 사유가 없는 이상 변호인을 피의자 신문에 참여하도록 하게 하여야 하죠. 그리고 뭐 사 번도 맞고. 자, 팔 번입니다. 자, 틀린 것은 했는데 지금 문제를 섞어놨기 때문에 정답은 두 개입니다. 자, 수사는 원칙적으로 임의수사라 했고, 어, 강제수사는 법률에 규정된 경우에 한해서 허용되고 그래서 영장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이 번. 참고인은 증인과는 달리 강제 소환당하거나 신문당하지 않습니다. 삼 번. 동행 거부권 고지하지 않는 등 사실상의 강제 연행에 해당되더라도 그 이후에 긴급 절차를 밟았다면 반드시 불법이라 할 수 없으므로 틀렸죠? 불법입니다. X. 자, 법원은 긴급체포 요건을 따로 심리해서 불법 여부를 밝혀야 한다. 이 앞에 자체가 틀렸기 때문에 그 다음 뭐 읽어볼 필요도 없죠. 자, 사 번. 법률의 규정이 없으므로 피의자 신문 시 변호인 참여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당연히 인정되는 것은 아니다. 당연히 인정됩니다. 이 신문할 때 X. 자, 구 번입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예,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일 번 맞죠? 임의수사 원칙이고요. 이 번 어, 영장주의는 영장 내용이 특정될 것을 요구하고 대상, 기간, 장소 등을 특정하지 않는 일반 영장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자, 삼 번. 자, 법원이 행하는 것은 허가장이고 수사기관이 행하는 것은 명령장이다. 다르죠? 법원은 명령장이고 수사기관은 허가장입니다. 앞뒤가 바뀌었습니다. 해설 가면 전자는 명령, 후자는 허가장. 자, 사 번 맞고요.
자, 십 번입니다. 자, 다음 중 가장 적절한 것은 했는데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박스 안에 있는 글을 보죠. 자, 두 번째 줄 보면 심한 술 냄새가 났다. 그래서 음주운전 혐의가 상당하다고 판단했고 같은 날 열 시경에 임의동행했다는 겁니다. 자, 일 번. 자, 쭉 보세요. 쭉 보시고 동행 거부할 수 있음을 알려주었죠. 자, 그리고 이것이 오로지 갑의 자발적인 의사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죠. 그러면 그 임의동행은 적법하다고 임의동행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 이 번. 임의동행한 사람을 여섯 시간 초과해서 머물게 할 수는 없는데 이거, 이런 내용은 어디서 나오죠? 경제법이 나오죠. 자, 근데 만약 갑이 같은 날 십팔 시경까지 조사를 받았다면 이는 불법적인 구금이다. 맞는 것도 같은데 사안을 잘 보셔야 됩니다. 아, 이것은 경제법에 근거해서 어, 처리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음주운전 혐의잖아요. 음주운전을 했기 때문에 따라서 이것은 형사법에 따라서 임의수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임의수사로서의 임의동행이기 때문에 이 경제법에 해당되는 요 삼 조에 해당되는 그 조항은 적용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불법적이다, 이 말이 틀린 겁니다. 해설도 그렇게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지금 수사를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수사를 받고자 지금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경제법 조항이 적용되지 않는다. 자, 삼 번입니다. 임의 제출 받았죠. 그러면 임의성 여부를 불문하고 불법 구금 상태에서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로서 증거 능력을 인정할 수가 없다. 아닙니다. 임의성이 있다면, 있다면 그때는 증거 능력을 인정할 수가 있어요. 자, 사 번. 자, 보호실 유치는 위법이지만 동의가 있다면 그러하지 않다. 틀렸죠. 이 승낙 유치는 동의를 받더라도 효력이 없습니다. 허용되지 않습니다.